이 왼발이 너무 뭐야? 아.
다 돌려. 아, 오케이. 좀 더, 좀 더. 오케이. 오케이. 어! 조금 더. 어깨랑 어깨랑 잘 살짝 아마 15번이 7번. 19번이 끝에. 네. 다시 넓게. 네. 오, 좋아요. 21번, 22번. 그렇죠. 잘 따라오고. 오, 좋아요. 23번. 다섯, 다섯. 24. 25. 이거 어려워? 오, 좋아요. 27. 어? 밸런스가 어렵다기보다 발 살짝 옮겨주고. 28. 마지막. 팔을 뻗는 팔. 마야 올리고. 마야, 마야. 오! 뭐야? 몸이 되게 시원한데? 너무 좋아.
아, 잡을 수 있어.
화이팅, 화이팅!
잡을 수 있어. 그렇죠. 한 번 잡고, 그렇죠. 발 보내주고, 발 올려주고, 일어나면서 쭉! 한 번에 일어나, 한 번에. 이 왼발이 너무 높아서 왼발 여기 한번 해보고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. 네, 그냥 부분만 일단 한번 부분만. 왼발, 그리고 오른발. 한 번에 쭉 일어나.
아, 올렸으면 됐는데. 더 올려야 돼. 여기까지? 네. 아, 공부 왔어.
노랑, 빨강.
화이팅, 화이팅!
그렇죠. 한 번에 쭉 일어나.
공부 뭐야?
해볼까요? 좋아. 좋아요. 오. 발 올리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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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손. 그렇죠. 발 올려주고 그렇죠. 오른손. 자, 여기 8번.
어떻게 했어요?
발 따라주고. 그렇죠. 10번 쭉. 발 정리 먼저. 발 정리 먼저.
왼발 오른발이야?
좋아요.
오른발 왼발.
그렇죠. 12번. 오, 좋아요.
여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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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네, 14번. 좋아요. 15번. 16번. 자, 여기서 나무 집중. 나무 옆에 잡아요. 좋아요. 그렇죠. 쭉 내려가면서 8, 19. 19번 잡고 좀 털 수 있어. 그렇죠. 발 내리고, 발 내리고, 여기서 조금 쉬어도 돼요. 네. 자, 바로 20, 21. 동그라미, 동그라미. 그렇죠.
화이팅, 화이팅!
아이고, 검정색, 검정색, 검정색. 검정색 못 넘겨, 못 넘겨. 그렇지, 그렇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안돼, 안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화이팅, 화이팅!
네, 발 하나예요. <laughs> 발 찍고, 그렇죠.
고정해서
오른손 잡고, 자, 발 바꿔주고, 오른발 올리고, 언더로 잡은 다음에 여기 있어요.
딴 거 몇 개 타고. 오케이, 민트는 할만해.
화이팅!
그렇죠. 왼발 찍고, 왼손. 자, 한 번 더 쳐도 돼요. 한 번 더 쳐도 돼요. 그냥 한 번 더 쳐도 돼요. 그렇죠. 자, 오른손 따라오고, 발 여기 찍고. 발 찍어버려. 네. 자, 오른손, 왼손. 그냥 가. 발 바꾸고, 여기도 발 있다.
풀릴 것 같은데?
그 미트보다 그 옆에 있는 V1이 더 어렵더라.
왼손. 아, 역시.
왜 매크로야 바로 수 있어.
저거 좀 어렵더라고.
점프.
각도가 있어서.
바로. 오, 바로.
쓰리 같지 않은 쓰리야. 누가 쓰리? 그니까 와, 저거 어려워.
재현이 형. 재현이 형이 쓰리.
저 포는 줘야 돼.
똑같아. 다리가 없어. 저거는 똑같아.
무서워, 무서워.
아니, 저 3. 저 3.
진짜 3에서 제일 겸손.
뽀 아니야, 뽀 아니야. 아, 아니요. 근데 제가
겸손.
화이팅, 화이팅!
다른 거랑 해봤는데 3랑 똑같아요. 4는 좀 더 어려워요.
화이팅, 화이팅!
하긴.
네.
3 4 안 된잖아 이거.
네. 진짜 4가 진짜 어려워서.
오!
발 찍고 두 손. 오!
와!
발 올리고.
형 다리.
언더로 저거 좋아요. 그렇죠.
야, 오른발 먼저 올려놔.
오른발, 오른손, 오른손 올려.
아, 이거 더 있구나.
그렇죠. 발 바꾸고. 오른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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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.
더 힘들어. 순서대로 올라가야 돼.
그렇죠. 왼발, 왼발 올리고.
왼발을 끝에를 밟아야 돼.
그렇죠. 왼손 날려요.
나이스. 딱 걸고 나이스.
발 올리고 오른발 올리고. 자, 이제 발 완전 좋아.
오!
그렇죠.
끝에 밟는 게 좋아.
발 올리고 오른손 그냥 오른손 그냥 바로 그렇죠.
위에서 먼저 깨야 된다니까 미끄러지기 전에.
두 손.
화이팅, 화이팅!
근데
좋아.
와!
저게 약간.